이제 여기서 보시게 되면 비특이적 방어작용, 비특이적 방어작용. 사실은 이 비특이적 방어작용하고 그 다음에 특이적 방어작용하고 특이적 방어작용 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구별을 해줘야 돼요. 일단 비특이적 방어작용은 일 차, 일 차 방어작용이다 라는 말을 쓰게 되고, 얘가 이 차 방어작용이라는 말을 쓰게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얘는 선천성, 선천성 면역이라는 말을 쓰게 되어지고, 얘는 후천성, 후천성 면역이라는 말을 쓰게 되어집니다. 어떤 거냐면 이런 거지. 일단 방어야. 다시 말하면 병원체를 막아주는 역할 중에서 일단 태어날 때부터, 얘는 태어날 때부터 방어하고 있는 대표적인 example을 한번 볼게. 일단 피부가 그러겠죠. 알겠지만 상처난 부위에서 균이 더 침투력이 높을 수밖에 없잖아. 사실 피부도 무엇이 된다? 보호 방어 체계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점막이라고 해서 점막, 조금 더럽지만 코딱지나 귀, 파맥의 귀에 그 뭐라 그러지? 그걸 귀지라고 하나? 귓밥이라고 하나? 뭐 하여튼 그거 있지. 그건 코나 귀는 거의 같은 기능인 게 거기에는 털들, 미세한 섬모들이 나와 있거든. 섬모들이 있어. 근데 거기에는 점액 성분이 점막, 액체 성분 점액이 약간 그 털들에 흘러나오게 돼 있어서 공기 중으로 오는 먼지들이나 세균들을 얘가 막아주는 기능을 해요. 이건 갓 태어난 애나 아주 나이 연세 많으신 분이나 다 가지고 있는 거야. 누가 더 많다 더 적다의 문제가 아니라 얘는 다 가지고 있는, 태어날 때부터 있었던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정확히 이제 식균작용이라고 하는데 대식세포라는 말을 조금 더 많이 쓰거든. 대식세포. 근데 우리가 듣기로는 좀 더 익숙한 단어는 뭐가 있냐면 바로 백혈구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은 있을 거예요. 백혈구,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할 때 이제 백혈구인데, 백혈구가 모두 다 그 하는 애가 있는가 반면에 정확히 잡아먹는 건 대식세포가 그래요. 어, 그리고 사실 이제 엔케이세포, 아, 쓰지 말자. 이거는 고등학교 과정이 아닌데 엔케이셀이라고 해서 이제 엔케이는 어떤 건 얘가 우리 몸에서 내 몸에서 있는 세포가 어떤 이상 반응에 의해서 정상이 아닌 애가 됐어. 그러면 엔케이 세포가 갑니다. 가서 그만하지. 갈 때 된 것 같은데 그만하지. 그럼 걔가 어 하고 자폭해버려요. 자기가 분해해버려요. 그러니까 엔케이 세포가, 그러니까 이 대식세포는 어떻게 하냐면 아메바 운동을 해서 만약에 어떤 병균이 있어. 그러면 이 대식세포가 가서 얘를 쓱 감싸 안아서 먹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한 번만 보여주고 끝낼게. 어떤 병원체가 이렇게 있어요. 병원체가 이렇게 있으면 이제 이 대식세포가 옵니다. 그러면 음 하면서 이제 젤, 졸이라는 형태를 통해서 얘가 어떻게 이쪽 부위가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부위가 액체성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흐물흐물 액체가 된 거야. 액체가. 액체가 흘러서. 그래 놓고는 얘가 다시 졸이라고 이렇게 두툼해집니다. 그러면 이 병원체는 이 안으로 들어와 버린 거야. 그럼 이제 가수분해 효소로 얘를 분해해서 없애주는, 잡아먹는다, 식균작용을 한다라는 말을 쓰는데, 이제 반면에 엔케이셀이라고 하는 애는 쓱 가서 그 세균에 가서 자기가 얘한테 어떤 잡아먹는 게 아니라 얘를 자체 분해하게끔 유도해요. 자기가 병균이 푹 되는 엔케이세포라고 하는데, 뭔지 몰랄 때 고등학교 과정은 아니라서 이러한 것들, 그 다음에 염증들, 염증 같은 경우는 갓난 애기건 나이가 연세가 있으시던 모두 다, 다 가지고 있는, 그래서 태어날 때서부터 가지고 있는 면역을 우리는 비특이적 방어작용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렇다면 이제 특이적 방어작용, 여기서 보면 우리가 후천성 면역이라는 말이 나올 거야. 후천성은 태어난 이후에 얘기를 하는 건데, 먼저 대표적인 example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얘가 오늘 수업에 사실은 오늘 수업의 하이라이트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혈액형도 해야겠지만, 일단 혈액형은 어려운 거 아니라서 누가 있냐면 T 림프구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B 림프구라고 있습니다. 요 B, 일단 요거 두 개 정도는 먼저 해주는데, 요거는 꼭 일단은 알아놓고 출발하자. 이 단원에서는 항상 단골 손님처럼 나오니까 얘가 세포성, 세포성 면역이라고 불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체액성, 체액성 면역이라고 불러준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순서를 잠깐만 볼게. 순서를. 순서를 보면 일단 병원체가 들어오게, 들어온다라고 했었을 때 제일 먼저 일단 선천성 면역이 제, 제 여기 선천성 비특이적, 비특이적 방어작용이 먼저 어떻게 피부로, 피부로 일단 막아줍니다. 그리고 그 피부로 막아줬는데 막지 못하고 들어왔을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면 바로 이 대식세포가, 대식세포, 즉 백혈구가 잡아 죽입니다. 여기까지가 병원체가 들어왔을 때 여기 이 두 아이가 병원체를 막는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를 다 막아요. 다 막아요. 얘네들이 시덥지 않게 생겼어도 얘네가 거의 다 막아줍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도 이 병원체가 대식세포를 극복하고 나왔어. 그러면 그 다음 순서야, 순서. 순서다라고 해서 얘가 처음에 얘가 막아주고 그 다음 대식세포. 그런데 대식세포가 해결을 했으면 끝나는데 해결하지 못했을 때 나타나는 게 그 다음에 바로 나오는 게 특이적. 특이적 방어작용이 그제서야 발동이 걸려요. 그때 순서가 세 번째가 누구냐면 바로 T림프구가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누가 B림프구라고 하는 아이가 순서상 이렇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가장 하이, 오늘 수업의 하이라이트는 여기가 되어질 거고 요거에 대한 디테일한 이야기를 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살짝 여담, 여담. 혹시 너희들 에이즈라는 말 들어본 적 있죠? 에이즈. 요즘 에이즈 가지고 예전에는 우리 에이즈가 초창기 발견돼서 막 왕성했을 때는 엄청난 것처럼 했지만 지금은 그렇게까지. 그런데 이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라고 하는 에이아이디에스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라는 병명에 관련된 바이러스가 있어요. 걔가 누구냐면 에이치아이브이라고 하는 바이러스인데 얘는 되게 특이하게도 얘가 체내에, 아 얘는 체액성 전이가 돼. 감염 방식이. 하여튼 그런데 얘가 체내에 들어오잖아. 아, 여기서 잠깐만. 이 에이치아이브이는 토속 질병이라고 해서 아프리카 지역의 일부 원숭이들이 가지고 있는 내성 질병이에요. 그 원숭이들은 얘가 들어와 있어도 자기는 이 에이치아이브이는 그 원숭이에게 발현할 수 없어. 그냥 내재되어 있는 것뿐이야. 그런데 얘가 체액성 전이가 일어나. 다시 말하면 내가 에이즈 환자랑 포옹을 했어. 에이즈 걸리지 않아요. 내가 에이즈 환자랑 입맞춤을 했어. 에이즈 걸리지 않습니다. 체액이 오고 간 건 아니잖아. 그러면 내가 너무 좀 그런데 그냥 얘야. 내가 에이즈 환자인데 그 사람 뽀뽀를 하다가 입술을 확 깨물어서 피를 내게 했어. 나 그래도 에이즈 안 걸려요. 이번에는 내가 이, 그 사람이 입술을 확 깨물었어. 근데 이 에이즈 환자가 그래 질 수 없어. 그리고 나도 그 에이즈 환자가 내 입술을 확 깨물어서 피를 내게 했어. 그럼 이제 에이즈 걸리는 거야. 체액성이니까. 뭐 에이즈, 이, 이 에이치아이브이가 공기 중 날아다니다가 탁 들어서 쫙 이게 아니라 혈액을 통해서만 이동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체내에 들어오게 되면 이 에이치아이브이라고 하는 아이는 다 우리 몸의 많은 세포들 중에서 얘는 엄청난 음, 편식하는 세포거든. 얘는 탁 들어가잖아. 그러면 T 림프구만 공격합니다. 다른 건 하나도 안 건들고. 그래서 혹시 너희들 에이즈 걸리면 뭐 잠복기가 있다. 잠복기라는 말 들어본 적 있죠? 잠복기라는 게 병균이 들어와서 잠깐 스테이, 발현하기 전까지 멈추는 과정인데 실질적으로 잘 봐. 너희들 에이즈 걸리면 에이즈라고 하는 에이치아이브이에 의해서 병에 걸려 죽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무엇 때문에 에이치아이브이가 들어오면 얘를 죽여버려요. 얘가 기능을 약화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 몸에 들어온 병균도 얘네가 다 막아주면 상관없는데 얘가 다 막아내지 못했을 경우 이 에이치아이브이가 T림프를 파괴시켰으니까 얘가 또 방어를 그 다음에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만약에 감기 바이러스야. 감기 별것, 우리 감기 걸려서 죽었다는 소리 들어보진, 어, 아, 감기 때문에 죽는 사람들 꽤 많아. 음, 건강한 사람 기준이야. 그래서 병균이 들어왔는데 우리가 좀 버티고 있다가 정상적이라면 얘가 발현돼가 다 죽이는데 얘가 없기 때문에 그 병균에 의해서 얘가 우리가 막아낼 수 있는 방어 체계가 없기 때문에 우리 그 병에 걸려 죽는 겁니다. 오케이, 요 정도는 잠깐 봐주시면 되어질 것 같아요.